진짜 웬만해서 한 학기당 팀플을 세네 개는 꼭 하는 것 같아요. 어, 다들 인싸만 있는 거 아니야? 약간 이런 커리큘럼이 약간 독특한 부분이 있어요. 일단은 네, 안녕하세요. 미디어커뮤니케이션학과 이공학번 박선영입니다. 네, 저희 미디어커뮤니케이션학과에서는 지금 배우고 있는 트랙이 일단 방송 영상 관련된 트랙 배우고 있고, 그리고 기후학, 인지과학, 그 다음에 마케팅, 저널리즘까지 다섯 개 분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어, 일단 저도 막 완전히 자세하게 아는 건 아니지만 제 주변 얘기를 들어보면은 일단 뭐 마케팅 쪽으로 사기업이나 뭐 공기업이나 뭐 이렇게 취직하시는 분들이 많으신 것 같고, 그리고 기자 관련해서 이제 언론 쪽으로 가시는 분들, 그리고 방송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요즘 뉴미디어 유튜브 관련된 그런 쪽에서 뭐 작가 아니면 피디 하시는 분들도 많으신 것 같습니다. 일단 제가 아는 거는 이 정도인 것 같아요. 일단 미디어 커뮤니케이션 학과만의 자랑거리라고 한다면 저는 이 학과의 분위기를 조금 장점으로 꼽고 싶은데요. 어, 일단은 한 학년당 한 오십 명 정도라서 뭔가 어, 전체적인 과 분위기 자체가 그냥 한 반 같은 분위기, 그래서 되게 따뜻하고 뭔가 정겹고 다들 친하고 약간 그런 따스운 분위기가 저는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오월이었는지 오월 말 그쯤에 학교에서 그 일상회복 주간이라고 약간 조그맣게 축제 비스무리하게 했던 기억이 있는데, 저도 이제 이공학번이고 코로나 학번이라서 그간 학교 생활을 사실상 잘 못 즐겼었는데, 그때가 이제 뭔가 제대로 공식적으로 처음으로 학교 행사 같은 거를 제가 직접 체험해 볼 수 있는 그런 시간이었거든요. 동아리들 공연도 있고 그리고 뭐 푸드트럭도 오고 재밌게 즐겼던 것 같습니다. 미디어 커뮤니케이션 학과에서 가장 인상 깊었던 수업이 저는 두 가지 정도 꼽아볼 수 있는 것 같은데요. 어, 일단은 첫 번째는 최지훈 교수님의 영상 제작 실습이라는 과목이 저는 참 인상 깊었던 것 같습니다. 수업 내에서 다루는 어, 유명한 인기 있는 영상, 그리고 사람들이 좋아하는 영상, 그거에 대한 뭔가 요인을 배우는 것도 저는 재미있었고, 그리고 그거를 바탕으로 제가 직접 영상을 기획하고 제작하고 그거를 학우분들께 보여드리고 음, 어떤 반응인지 지켜보고 약간 이런 것들이 조금 흥미로웠기 때문에 어, 네, 그 수업을 일단 추천드리고 싶고, 그리고 두 번째 수업은 송치만 교수님의 기후학 관련된 수업이면 저는 웬만하면 추천을 드리지만 그 중에서도 저는 스토리텔링 커뮤니케이션. 어, 스펠커를 제가 추천하는 이유는 일단 스펠커에서 배우는 게 이야기 구조 자체에 대한 거를 배워요. 구조를 배우는 거를 토대로 뭐 그런 기존의 이야기들, 뭐 예를 들면은 영화가 될 수도 있겠고 문학 작품이 될 수도 있겠고 아니면 아예 그냥 광고 영상이 될 수도 있겠죠. 그래서 그런 다양한 미디어물에 나타나는 스토리 자체를 저희가 직접 분석을 하고 어, 어떤 구조적 장치를 통해서 그 미디어물이 어떠한 메시지를 전달을 하는가, 그 메시지를 구성하는 장치들이 무엇인가, 이런 거를 배우고 그거를 저희가 직접 뭐 분석을 하고 그리고 나중에 발표 혹은 보고서를 쓰게 되는데 이야기를 분석하고 저희가 하는 게 재밌었던 것 같습니다. 제가 미디어 커뮤니케이션 학과를 선택한 이유는 어, 솔직히 말해서는 그냥 막연한 방송과 뭐 광고 이쪽 계통에 대한 로망이었던 것 같습니다. 유튜브가 재밌었다, 방송이 재밌었다, 뭐 약간 이런 정말 사소한 이유로 방송 그리고 광고 계통에 관심을 가졌던 것 같아요. 음, 네, 저는 O인 것 같습니다. 제가 O라고 생각한 이유는 일단 저희 학과 커리큘럼 자체에도 뭔가 영상 관련된 커리큘럼이 있고 또 웬만해서는 다들 뭔가 포토샵이나 이런 거를 배우려고 하는 추세고, 그리고 다들 어떻게 하는 건지 모르겠지만 웬만해서는 다 영상 편집이 기본적으로 어느 정도 다 가능하고, 그리고 이제 어, 조금만 다룰 수 있던 친구들도 뭔가 그거를 더 배워야겠다, 더 스킬을 더 쌓아야겠다 하는 생각을 다들 뭔가 당연하게 갖고 있는 것 같아서 어, 확실히 조금 그런 편집 툴을 잘 다루는 경향이 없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And it's so packed in here.
음, 이거는 X인 것 같습니다. 어, 저희 미디어 커뮤니케이션 학과가 언론 쪽으로 커리큘럼이 있긴 하지만 언론고시를 많이 본다라고까지는 제가 말씀을 드리긴 어려울 것 같아요.
Fans
일단은 제가 알기로 아마 마케팅 쪽을 희망하는 친구들이 가장 많았던 걸로 기억을 하고, 전체적인 수치나 비율로 따져봤을 때 언론고시를 많이 본다라고는 말씀을 할 수 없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뭐 아예 타과에 비해서는 많을 수 있겠죠. 음, 이것도 X. 미디어 커뮤니케이션 학과에 대한 이미지가 방송의 이미지가 강하잖아요. 뭐 아니면은 뭐 기자? 방송이라고 하면은 막연히 떠오르는 이미지가 뭔가 유쾌하다, 재미있다 이런 이미지라서 어, 다들 인싸만 있는 거 아니야? 약간 이런 생각을 <laughs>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랬는데 그건 아니고 생각보다 I로 시작하는 친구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무조건 E만 있는 건 아니다. X.
네, 이거는 진짜 맞는 것 같습니다. 미디어커뮤니케이션학과 전공으로 학-, 시간표를 채우면 진짜 웬만해서 한 학기당 팀플을 세네 개는 꼭 하는 것 같아요. 마케팅이나 피알 관련된 수업이면은 팀플이 꼭 하나씩은 있고, 그리고 기호학 관련 수업도 사실상 팀플을 해야 되는 수업이고, 방송 영상 관련 수업도 웬만해서는 그것도 다 팀플이 있었었고, 생각해보니까 아, 팀플이 확실히 많습니다. 그리고 팀플을 안 하면은 개인적으로 그냥 발표를 하는 수업이라든가, 네, 팀플 발표가 많은 거는 사실입니다.
Thank you.
음, 네, 저는 오. 다시 저는 입시를 한다면은 그래도 미디어커뮤니케이션학과로 저는 오고 싶을 것 같아요. 어, 제가 미디어커뮤니케이션학과를 선택한 이유가 그냥 막연한 저의 미컴과에 대한 뭔가 흥미, 로망 약간 이런 거였는데, 현재 진로를 모른 채 과거로 돌아간다고 해도 똑같이 뭔가 미디어커뮤니케이션학과를 막연하게 재밌을 것 같다 이렇게 생각할 것 같고 이과에 지원을 하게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미디어커뮤니케이션학과에 와보니까 수업들도 그렇고 과 학우분들이나 저희 과 분위기도 그렇고 다들 너무 좋고 네, 적성에 맞아서 미디어커뮤니케이션학과로 다시 올 것 같습니다. 미디어커뮤니케이션학과를 지금 한 삼 년째 다니고 있는 사람으로서 조언을 해드리자면, 일단은 무조건 이과에 대해서 선호가 있다, 이과를 가고 싶다 하면은 망설임 없이 최선을 다해서 준비하셔서 지원하시면 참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어, 저희 건국대학교 미디어 커뮤니케이션 학과는 커리큘럼이 약간 독특한 부분이 있어요. 일단은 무조건 방송 영상, 그리고 언론, 뭐 광고 이렇게만 구성되어 있는 게 아니라 기호학이라는 조금 생소한 분야도 다루고 있고, 그리고 인지과학 커리도 있기 때문에 어, 사실상 기호학이랑 인지과학은 웬만해서 미디어 커뮤니케이션 학과 했을 때 떠올리기는 쉽지 않거든요. 이 기호학, 인지과학은 뭔가 저희 학교 미디어 커뮤니케이션 학과가 거의 유일하다고는 제가 말씀을 드릴 수는 없겠지만 굉장히 어, 생소한 거라서, 그래서 막상 저희 과에 들어오시면 어쨌든 졸업할 때까지 채워야 되는 전공 학점이 있으니까 어, 어떻게 해서든 기호학이나 인지과학을 들으셔야 될 거예요. 아마도 그런 게 조금 적성에 안 맞거나 아니면은 어, 아예 그런 거에 대해서 모르고 들어왔는데 이걸 들어야 돼 이러면은 약간 당황을 할 수도 있으니까 커리큘럼을 잘 보시고 결정하시는 게 저는 도움이 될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 안녕.
A lot. Thank you.
Was the great Lester Young.